네, 김옥선 선교사님, 김준환 선교사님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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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명사랑 교우들에게 간단한 인사와 소개 부탁드립니다.
Salama tompoko, 안녕하세요.
살라마뚱꾸. 안녕하세요. 김옥선입니다.
김준환 선교사입니다. 저희는 재현, 수현, 동현 세 아들이 있고요. 이천육 년 일월 어, 마다가스카르로 파송이 되어서 지금 현재까지 어, 약 십칠 년째 어, 그곳에서 사역하고 있습니다.
두 분 선교사님이 생명사랑교회와 어떻게 관계 맺게 되셨는지, 그리고 특별히 오늘 김옥선 선교사님은 설교자로 와주셨는데 또 설교하게 된 소감은 어떠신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네. 어, 저는 어, 생명교회 출신이고요. 이복희 권사님 딸입니다. 그리고 생명사랑교회에서는 이천십이 년부터 저희들을 지금까지 계속 후원하고 계세요. 제가 설교자로 서게 된 것, 특별히 새 교회의 모습을 어, 보고 또 이곳에서 말씀을 나누고 또 하나님께서 하신 놀라운 일들을 어, 나누게 되어서 정말 감동과 감격입니다. 어, 여러분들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마다가스카르에서 굉장히 다양한 선교 사역을 감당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사역을 감당하고 계신지 간단하게 우리 교우분들에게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저희는 이천육 년도에 어, 아미 음악학교를 섬기기 위해서 파송된 전문인 선교사였습니다. 어, 저희 주사역은 현재, 어, 음악이라는 도구를 통해서, 어, 예배음악 지도자와 또 찬양사역자, 또 예배자들을, 어, 양성하는, 그래서 그 친구들이 마다가스카르 전국에, 어, 그런 예배음악 지도자로 파송되어지고, 더 나아가서는 북아프리카 지역의, 어, 음악 선교사로 또 이렇게 파송되어지는 것을, 어, 비전으로 삼고 이렇게 사역하고 있는 그런 음악학교고요. 더불어서 지역의 어려운 가정들과 지역의 어려운 아이들을 위한 합창단을 운영하고 있고요. 수도에서 약 한 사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어, 지방에, 어, 저희 분교가 있고, 특별히 그 지역의 어려운 분들을 함께, 어, 그 생활을 돕고 함께 기도하면서 그들의 신앙 생활을 돕는 사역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네, 두 분 선교사님 어, 지난 선교 기간 동안 정말 다양한 선교를 감당하셨는데 앞으로는 어떤 계획이 있고 어떤 비전이 있으신지, 우리 교우들이 어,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면 좋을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비전은 어, 마다가스카르 여덟 개 도시에 어, 아미음악학교를 세워서 그 땅의 어린이들, 청소년들, 청년들을 어, 가르치는 일입니다. 음악적인 재능이 뛰어난 말라가시들에게 음악을 가르치고 또 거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알 수 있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 저희들의 비전입니다. 그리고 지금 타나에 있는 아미 학교에서 졸업생들이 교사가 되어서 각 도시로 파견되려고 합니다. 어, 지금 현재 피아라난주로는 세 명의 교사들이 파견되었고요. 이제 앞으로 더 많은 지역들에 어, 파견이 계속될 것입니다. 이것을 준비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청소년 비전센터와 선교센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더 많이 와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학교와 어, 비전을 나눌 수 있는 청소년들을 가르칠 수 있는 그런 공간, 그리고 또 연주할 수 있는 연주홀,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런 일들을 위해서 어, 열심히 계속 사역을 하게 될 것이고, 마다가스카르의 전문 음악인들, 교회음악 지도자들이 양성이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고 또 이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함께 보기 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생명사랑 교우들에게 한 말씀, 또 마무리 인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오랜 시간 동안 변함없이 저희들을 후원해 주시고 특별히 기도로 함께 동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어, 저희들이 비록 선교사의 신분으로 마다가스카르에 있지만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사시는 또 서 계시는 그곳이 선교지임을 잊지 마시고, 어, 저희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동역하시는 마음으로 또 저희들도 여러분들의 어, 생활 속에서 이루어지는 사역을 위해서 중보할 것이고, 여러분들도 어, 마다가스카르에서 이루어지는 저희들의 사역을 어, 함께 중보하시기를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생명사랑 여러분, 어, 여러분들을 통해서 생명, 주님의 생명이 그리고 주님의 사랑이 여러분들 만나는 모든 분들에게 빛으로 나타나기를 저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들도 하나님의 은혜로 마다가스카르에 돌아가서 또다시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